며칠 전 아침 50년 전통의 중국집에 다녀왔어요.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다는 안성의 죽산분식입니다. 맛집이라기보단 오랜 경력이 있는 집이라는 안내문에서부터 사장님의 자부심이 느껴졌어요. 이 집의 명물인 탕수육은 오전, 오후 딱 두 팀씩만 예약으로 판매한대요. 운 좋게 오전에 성공! 메뉴는 단출하지만 하나하나 역사가 담겨 있는 것 같죠? 자리에 앉으니 따뜻한 차를 내어주시는데 이런 분위기 정말 오랜만이에요. 드디어 나온 하루 4개 한정 탕수육. 요즘 스타일이 아닌 옛날식 바삭한 튀김에 새콤달콤한 오리지널 소스.
정말 감동이었어요.
이 집의 또 다른 시그니처 간짜장도 시켰는데요. 큼직하게 썬 채소가 가득한 게 어릴 때 먹던 바로 그 맛이에요. 짬뽕엔 신기하게 계란지단이 올라가 있어요. 모든 메뉴에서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오랜 세월을 고스란히 지켜온 맛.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